방수 스피커입니다. 자, 기호 4번 방수 스피커의 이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휴대폰에 다른 장비가 필요 없습니다. 건전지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과연 물 위에서 저게 뜰지 아니면 음악이 나올지 지금부터 우리 또 얼간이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와, 와, 어우, 징그러.
아, 더럽네요.
어우, 징그러. 어우, 징그러.
<laughs> 더러워요. 자, 쓰레기장에서도 저런 거 못 봤는데요. <laughs> 더러워.
진짜 쓰레기장에도 없어요.
예, 예. 자, 더러워.
정말 저런 쓰레기는.
자, 종민아.
자, 전현무 씨.
왜 음악 나와요?
받아.
맞아.
스피커야. 하나, 둘, 셋.
노래를 켜야지.
자, 이제 음악이 나오지?
나와, 나와, 나와.
음악이 나와요?
네. 나와요.
아, 진짜 물 위에 한번 띄워보세요. 그냥 그대로 물 위에 올려놓으세요. 과연 뜰지?
됩니까?
음악이 나오고 있어요.
나와요, 나와요.
잠깐만요. 오!
소리 크게 한 거예요?
몰라요. 내 목소리보다도 작은데요, 노래가.
자, 지금 코요태의 헐리우드가 나오고 있거든요.
네.
볼륨을 키워봐요, 볼륨을.
이야.
볼륨을 저기 김종민 씨, 한규리 씨한테만 집중하지 말고 지금 올려봐.
볼륨을 좀 키워봐, 볼륨을. 예.
빨간색을 더 눌러봐. 빨간색.
빨간색을 더 눌러봐요.
쭉.
누르고 있어봐.
자, 그냥 추세요.
아, 좋아요.
예, 뭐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이렇게 답답하게 소리가 나올 때는 그냥 수영장에서 틀어주는 노래 들으세요.
소리는 중요하지 않아요.
자, <laughs> 한번 즐겨보세요, 종민 씨.
아니, 방송에는 잘 나오고 있어요.
김종민.
방송이 잘 나옵니다. 자, 어우, 야.
자, 코요태 할리우드.
자, 규리 씨 싫어도 좋은 척 해주세요. 네. 좋아요. 아, 할리우드. 전현무, 뛰어, 뛰어, 뛰어. 1, 2, 3, go. 내가 쓰레기다.
뭐야? 뭐야?
자, 기호 4번 방수 스피커였습니다. 자, 기호 4번에 투표하려면 4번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. 자.